집사들을 위한 안내서, 고양이를 부탁해 그 17번째 이야기. 제보 영상부터 확인해 볼까요?
아, 얘들아! 일로 와!
조막만한 녀석들의 살벌한 싸움, 무슨 일이 있는 걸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베리크림 집사 신은혜입니다.
남편 임태영입니다.
고부해 제작진분들, 저희가 지금까지 한 해도 빠짐없이 고부해를 봤는데요. 왜 성묘합사 솔루션만 있고 아깽이들 솔루션은 없는 건가요?
아깽이 합사 도대체 어떻게 하는 건가요?
도와줘요, 고부해!
도와줘요, 고부해!
아, 베리는 굉장히 호기심도 많고 활발하고 사람도 되게 잘 따르는 개냥이에요. 이제 5개월 됐고요. 아직 아기예요. 저희 첫째 냥이에요. 그리고 저희 둘째도 있거든요. 둘째 크리미도 소개시켜드릴게요.
제보 영상에서 당하고 있던 그 녀석인가 봅니다.
크리마, 크리마. 여기가 저희 둘째 크림이고요. 애가 엄청 순해요. 여태 야옹 한번 한 적이 없어요.
그러게 엄청 신기하게 한 번도 야옹을 한 적이 없습니다.
작고 귀여운 데다 순하기까지, 이런 크리미를 못마땅해 하는 녀석이 있습니다. 바로 베리죠.
다들 안에서 뭐 하는 거야?
네.
지금 베리 또 울고 있어, 밖에서.
자꾸 베리가 울어요. 저희가 여기 안에만 들어오면은. 자기도 놀아달라고 그러는 건지 아니면은 나오라고 우는 건지 질투가 나서 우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얘네 둘이 태어난 지가 보름 차이밖에 안 되는데 체구 차이가 너무 많이 나요. 베리는 지금 벌써 2.56kg 나가는데 크리미는 지금 1kg 조금 넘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이제 싸우면서도 격차가 너무 심한 거죠. 크리미가 너무 한쪽으로 몰리고 당하는 입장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저희가 봤을 때 되게 웃긴 게 베리가 이렇게 놀자고 하는 시그널인 것 같은데 크리미가 하악질을 해요.
놀자고. 으르렁대고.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첫째가 싫어하는 게 아니라 둘째가 싫어해서 싸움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은 거죠. 저희가 봤을 때는.
좀처럼 나아지지 않는 관계, 2주 전부터 격리 생활 중인데요. 과연 조금이라도 달라졌을지 확인해보기로 했습니다.
한번 크림이 한번 만나러 가보자. 응? 베리야? 응? 아야? 응. 자. 크림이 물면 안 돼, 베리야. 응? 베리야. 크림이, 크림이 저기 있다. 베리야.
그러게.
크림이.
이거 봐.
크림이. 크림아, 어디가?
도망가.
크림아.
크리미에게 관심을 보이더니 꽤나 거친 인사를 건넵니다.
이리 와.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하지 마. 그만. 그만해.
보호자가 중재에 나서자 잠시 머뭇거리다가 다시 달려드는 베리.
잠깐만.
아, 하지 마.
이거 봐. 크림이 귀가 뒤로 바로 접혔잖아.
응. 이거, 이리 와.
아무래도 베리는 크리미 곁에서 떨어질 생각이 없나 봅니다.
이게 저희가 이제 합사 과정을 진행할 때 애들이 이제 직접적으로 대면을 시켜주려고 할 때 계속 이 상태였어요. 그러니까 계속 격리를 할 수밖에 없었어요. 크리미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 하는 게 보이니까.
그림아, 어딨어?
이거 봐. 베리가 계속 이렇게 가. 근데 크리미가 귀가 저렇게 접히잖아.
응.
또, 또, 또.
아이, 저리 좀 가.
꼬리 떨리는 것 봐.
응.
그날 오후 또 다른 분리생활을 준비 중인데요.
방묘창 설치하셨네요.
예, 완전 격리는 할 수 없을 것 같고, 그래서 방묘창이라 설치해놓고 한번 상황 한번 지켜보려고요.
설치하자마자 바로 아이들은 또 바로.
예, 좀 반응 보이네요, 이렇게.
이게 영원히 널 지켜줄 것 같아.
기대와 달리 방묘문을 사이에 두고 서로 으르렁대는 녀석들. 앞으로도 난관이 예상됩니다.
괜찮겠지?
아,
아.
소주 땡긴다, 여보.
여전히 티격태격인 녀석들. 베리가 방묘문 틈을 파고듭니다. 예상치 못한 상황에 크리미가 또다시 궁지에 몰렸는데요.
어떻게 알고 왔지?
당황한 건 보호자들도 마찬가지. 크리미를 이대로 둘 순 없을 것 같네요.
크림이 이쪽까지 데리고 와. 아, 잠깐. 응. 여기다 놔봐. 크림이.
여기?
응. 자, 여기 있어봐. 아무도 없어. 이거 줄까?
오랜만에 크리미가 거실을 차지했는데요. 하지만 방에 갇힌 베리는 심기가 불편합니다.
어리다고 얕보지 말라고. 자, 야, 야, 여기가 고난이도네. 이렇게, 이야, 자, 돌진!
아유, 그만.
얘 털 날려, 털 날려, 털 날려, 털 날려.
아유, 그만해.
털 날려. 털 날려. 아, 우리 크림이 털. 크림이 털.
왜 그래, 베리. 그만해. 그만해, 베리.
괜찮아, 크림아? 어떡하지?
크림이도 이번에는 공격했어. 원래 안 공격 안 했는데.
지금 얘 털 계속 맞아.
아, 그만해.
얘네 어떻게 해요?
예. 또 또. 그만해. 아이고. 하지 마.
크림이는 진짜 뭘 안 해요.
하지 마, 하지 마.
아,
자, 저 올라, 이제 올라가.
아, 정말 집요하네요.
크림이가 나오질 않아, 지금.
아, 세게, 쟤 세게 문다니까, 지금? 이거 봐야. 아유, 하지 마. 아유. 야.
내가 안아볼게.
어.
서로 이렇게 얼굴을 보여줘봐. 어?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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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머, 진짜 내 발톱 세웠어.
그래? 아, 얘 세게 깨 물어, 나도.
얘 발톱 세웠어. 다들 아깽이들 합사는 쉽다고들 하는데 저희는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아깽이들 맞춤 합사 솔루션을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알고 싶다. 한번 해볼까요?
둘째 고양이의 적절한 입양 시기는 12주가 정답이긴 해요. 근데 단 전제 조건이 있다. 한 배에서 태어나고 같이 지내다가 오는 경우가 제일 좋죠.
네.
샵은 형제도 없고 엄마한테도 배울 수 있는 어떤 공간적인 거, 이런 돌봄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아이들이 서툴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번째 가볼까요? 싸움과 장난을 구별하는 방법은, 저희가 영상 통해서 베리하고 크림이 싸움인지 장난인지 섞여 있다라고 얘기했잖아요. 보통 싸움을 할 때 가해 고양이가 있고 피해 고양이가 있는데, 가해 고양이는 피해 고양이를 제일 먼저 하는 게 쫓아다녀요. 그러니까 스토킹을 합니다. 그러니까 스토킹을 하면서 계속 이제 쳐다보고 다니는 거예요. 얘가 내 구역에서 뭐 하고 있는지. 특히 어떤 공간에서 이게 제일 심하냐면, 보신 적이 있으실 수도 있겠지만 어딜까요?
화장실?
화장실하고?
밥 먹을 때?
그쵸. 화장실, 밥 먹는데, 또 하나는 쉬는데. 쉬는데 오는 거 되게 싫어요. 피해 고양이가 보통 보이는 시그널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뭐 하악질을 2회 이상 한다던가. 근데 하악질이 당하면서 하악질이 아니라 그냥 보기만 해도 하악을 계속 하는 애도 있어요. 마지막 하나 볼까요? 안 싸우면 합사는 성공일까요? 고양이들은 일정 이상 다른 배에서 태어나고 같은 공간에 있다 보면은 이제 사회적인 서열이 생겨요. 만약에 베리가 뭐 크리미를 먼저 핥아준다던가 이런 상황은 보통 베리가 크리미보다 서열이 위에 있는 경우도 많고요. 근데 보통 서열이 낮은 애들은 그루밍, 아까 그루밍을 하거나 이제 allo rubbing이라고 해서 rubbing 이렇게 몸 비비는 행동 하잖아요. 머리를 숙이고 턱을 이렇게 묻히면 어, 얘가 좀 서열이 낮네? 라고 생각하죠. 물론 사회는 좋지만. 그래서 합사는 꼭 같이 자고 사회적 잠까지 잔다라는 거는 너무 좋은데, 그거는 정말 이상적인 거고, 그냥 같은 공간에 서로를 인지하고 서로를 존중하고 있는 것만으로도 그것도 합사가 될 수 있다. 이제부터 베리 관련된 매너 교육을 할 거예요. 근데 매너 교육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은, 저희가 일단 크리미를 데려온 상태에서 얘의 어느 정도 관심을 안 가게끔 해주는 거, 그 다음에 이 정도 했을 때 잘했다라는 거는 안내해 줄 거거든요. 크리미 한번 데리고 나와보시겠어요?
크림아, 겁먹지 말고 파이팅!
앉아주세요, 보호자님. 앉았을 때 얘가 다가가지 않잖아요, 베리? 그러면 이 정도에서 잘했어요.
크리미와 거리를 유지하면 간식 보상을 줍니다.
만약에 얘가 이렇게 쳐다보면은 시선을 가려주세요, 보호자님. 몸으로 가려주셔야 됩니다. 몸으로, 그렇죠. 몸으로 블락을 해주시고, 다음에 만약에 관심이 좀 덜 가면 베리 불러보세요. 베리?
그래.
여기요. 이쪽으로 올게요. 이쪽으로. 시선을 가리는 게 중요해요. 얘한테는 베리가 있어도 배너가 나한테 그렇게 공격적으로 달려들지 않네라는 걸 시켜주는 게 좋아요. 그리고 또 관심이 없으면 베리? 일단 얘도 앉혀놓을게요. 베리? 선택하게끔 해줘요. 앉으면 해줄게요. 편안하게 괜찮아 하면서 얘한테는 간식 주세요.
괜찮아?
봤죠? 그럼 막아주세요. 막아주고 다시 터치하고.
블로킹이 계속되자 베리가 다른 곳으로 자리를 피하네요.